따라서 재정자립도가 낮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은평구를 위해서라면 일자리 창출을 포함한 지역경제 활성에 부응될 수 있는 생산성이 높은 시설의 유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서울시가 계획하고 있는 혁신파크 조성계획도 이러한 맥락에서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따라서 은평구청장의 요구나 생각 그리고 은평 주민 뜻이 반드시 반영돼야 한다고 봅니다. 시장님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저기 저는 저런 식의 개발이 과연 가능한가?
아, 그것은 됐고, 그건 저대로 제가 해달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러니까 혁신파크를 그대로 발표한 내용보다 좀 더 심도 있게 검토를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당연히 하는데요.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저게 용산 국제업무지구 같은 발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큰 오히려 지역 주민에게 저는 타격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뭐 당시에 저희들도 그랬고 선거용이다 이런 뭐 이야기도 많이 나눴어요.
지난번에 그 새누리당 출신의 위원장님이 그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많이 오셨어요, 시장실에.
예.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렸더니 너무 만족하고 돌아가셨어요.
예, 그건 제가 시간상 다음에 또, 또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저런 거는 꼭 강,
예, 아직도, 아직도 은평 주민들은 저걸 바란다기보다도 혁신파크 발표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있으니까 좀 더, 어, 심도 있게 검토해달라는 주문입니다.
예, 당연히 그러겠습니다.
예. 또 이게, 어, 삼만 일천여 평 시가가 오천억 이상 가는 제가 땅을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비싼 부지를 별 소득 없이 벌써 사 년 동안 비워놓고, 물론 여러 개의 기업이 들어와 있긴 합니다만은, 에, 비싼 땅에 값어치 없는 정도의 지금 세월을 보내고 있으니까 조속히 계획을 세워서 사업 추진 속도도 내야 된다. 이것도 제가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용역을 수행하고 있는 중이어서요. 그 결과가 나오면 종합 마스터 플랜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에, 뭐 시장님께서는 평소에 대중교통을 장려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예, 은평새길 조금 전에 부시장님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잘 알고 계시죠?
예.
지금 은평 뉴타운 주민들은 차라리, 차라리 오세훈 시장이 있었다면 이거 됐다. 이렇게 지금 말씀도 하시니까 저도 괴로운 겁니다. 우리가 강북에 가는데 버스만 타고 지하철만 타고 갑니까? 못 사는 동네일수록 자영업자도 많고 개인차를 운영해서 밥 벌어먹고 사는 인구도 많다는 것을 시장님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수십 배로 늘어난 음, 통일로에, 통일로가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도로입니다. 이 도로 하나에 파주, 일산, 고양, 은평, 서대문 주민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이천육 년도에 서북지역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발표하고 추진한 겁니다. 그렇죠?
시장님, 뭐, 이거 아까 부시장님 말씀하셨는데 중단하신 거 아니죠?
그 제가 말씀을 잠깐 드리면 지금까지 아마 개선 대책 사업으로 아홉 가지가 발표가 됐는데 그중
아홉 가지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것만 짧게 답변해 주세요.
아니 그중에 네 개 사업은 이미 완료가 됐고 다섯 개 사업은 뭐 지축지구의 사업 지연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네 개 중에서 압니다. 뭐 버스 저 중앙차로라든지 뭐 저 뭐 환승 주차장이나 이런 거 몇 개 있는데 그런 것도 물론 도움이죠. 이게 은평 새길이 결정적으로 안 되면은 해결이 안 돼요. 은평 새길이 안 되면 다른 대안을 내놔야 돼요. 대안이라고 하는 것은 신분당선은 대안이 안 돼요. 조금 전에 좀 이따 나오겠습니다만 대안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의원님, 제가 보기에는 지금 뭐 저도 이제 어차피 저 길을 다녀볼 텐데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은평세길도 그래서 저희들이 뭐 포기하거나 그러지는 않았고요. 그런데 가장 핵심적인 것은 <clears throat> 은평세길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 반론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들이 오히려 발표했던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은 정말 어, 이 지역을 예, 획기적으로 바꿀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알겠어요. 그건 뒤에 나옵니다. 좀 이따 제가 질문 드릴게요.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의원님도 힘을 합쳐서 이게 빨리 좀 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중앙정부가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문제는, 문제는 이 한 건을 가지고 신분, 저, 저, 뭐, 은평세계 한 건을 가지고 십 년 동안 넘게 계획을 하고 연구하고 검토하고 한 담당 공무원이 있어요. 그 공무원은 지금도 필요성을 느끼고 지금도 자리에서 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소신을 갖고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되지 않을 일을 계속 붙잡고 있는 그 담당 공무원이 잘못하고 있는 겁니까? 말만 하면 그만이고 누구나 하다가 저 안 하면 그만이고 그런 거 책임지려고 하는 공무원이 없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소신 없는 공무원이고 하려다가 안 하는 거, 거짓말하는 거, 이게 직무행위고 사기입니다. 시장님께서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은평 새길 결코 고집하지 않습니다. 대안을 내놔요, 대안을. 대안은 시장님께서는 신분당선을 얘기하지만 신분당선은 결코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왜? 신분당선은 현재 금년도 발표를 해놓고도 국토부에 건의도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국토부에 설사 난다 하더라도 승인이 난다 하더라도 시간이 십 년 걸릴지 이십 년 걸릴지 십오 년 걸릴지 모릅니다. 지금 칠 년 이상을 은평 뉴타운 사람들은 통일로 하나에 의존하고 있으면서 고생하고 있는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기다려야 됩니까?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